한우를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한우탐구소의 진행자 고기까남 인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한우탐구소네요. 저희 한우탐구소를 쭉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분할 시리즈가 끝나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등심, 채끝, 안심, 설도, 우둔, 목심, 앞다리, 사태를 소개해드렸고 이제 양지와 갈비가 남았죠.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부위는 바로바로 양지입니다. 가슴에서부터 복부에 걸쳐 있는 부위죠. 양지는 보통 국거리로 많이 알고 계시죠? 사실 차돌박이, 업진살, 치마살처럼 구이용 부위도 양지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저 고기까남과 자세히 알아보시죠. 대분할 양지는 앞부분인 양지머리와 그리고 차돌박이, 그리고 중간 부분인 업진살과 업진안살, 그리고 뒷부분인 치마양지, 그리고 치마살, 그리고 앞치마살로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소분할로 나뉩니다. 먼저 소분할별로 나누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럼 먼저 차돌박이와 차돌양지, 그리고 업진살, 업진안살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덩어리에서 반을 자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 부분이 업진살과 업진안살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조금 빠지고요. 이제 제일 윗부분인 양지머리입니다. 차돌 양지라고도 부르는데요. 양지 중에서도 운동량이 많아 살코기 위주이며 육향이 좋아 육수를 만드는데 정말 좋은 부위예요. 또 텍사스 바베큐 아시나요? 그 바베큐가 양지머리에 차돌 양지 부위가 사용돼요. 모르셨죠? 그럼 차돌박이와 양지머리를 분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차돌박이를 한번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돌박이를 분리하겠고요. 차돌박이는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지머리는 국거리로도 좋고 결이 일정해서 장조림용으로도 정말 좋은 부위인데요. 장조림은 자취 필수템인 거 아시죠? 한우자조금 인스타그램에서 다양한 한우 레시피를 소개하고 있는데 마침 장조림 레시피가 있지 뭐예요? 뭐 그렇다고요. <laughs> 장조림 레시피도 정말 간단한데요. 꽈리고추, 삶은 메추리알 준비하시고요. 양지를 센 불에서 삼십 분 정도 삶아주세요. 그 이후 고기를 결대로 찢어주시고 장조림 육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양지 삶은 물에다가 진간장, 설탕, 다진 마늘, 후추 정도만 넣어주시고 꽈리고추와 삶은 메추리알 넣으시고 약한 불에 푹 졸여주세요. 장조림 레시피 정말 간단하죠? 이번 주 집반찬으로 장조림 추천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차돌박이입니다. 보통 차돌박이는 얼려진 상태로 돌돌 말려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차돌박이는 얇게 썰어 먹어야 꼬들하고 쫀득한 식감을 느낄 수 있는 부위라 얼려서 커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들 얼려져 있는 차돌박이를 자주 보셨을 테니 오늘은 생물생태이니까 생차돌박이로 커팅해 볼게요. 보통 차돌박이는 세 가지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요 제일 아랫부분은 이렇게 살과 지방이 이렇게 한 겹인 경우가 있고요. 제일 머리 쪽으로 가면 역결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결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겹으로 지방, 살, 지방, 살 이렇게 삼겹이나 사겹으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돌박이는 구이용으로 많이 드시죠? 요즘엔 숙주찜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 차돌 짬뽕에도 많이 사용되니까 고소한 차돌박이 많이 드세요. 자, 이번엔 업진살과 업진 안살입니다. 업진살은 소가 엎드렸을 때 바닥에 닿는 뱃살 부위예요. 식당에서 업진살 구이를 자주 보셨을 텐데요. 마블링도 좋고 한우 부위 중에서 육즙이 정말 뛰어난 부위 중 하나예요. 그리고 영화 식객 보셨나요? 영화 식객에서 할머니가 주인장 양반 삼겹살 줘! 잠시만요. 저것 좀 갖고 삼겹살 줘. 삼겹살을 안 꺼냈어. 주인장 양반 삼겹살 좀 줘. 얼마나 드려요, 언니? 여기 삼겹살 좋은 거 있어요. 아니 이거 말고 삼겹살 달라고 이놈아. 여기 삼겹살 맞잖아요. 아니 이거 말고 세계기 삼겹살 달라고. 개인가 나는 놈이 삼겹살도 몰라? 아, 알았어요 언니. 이거 말고 세계기 삼겹살. 자, 이거 맞죠 언니? 삼겹살 양지. 그게 바로 이 업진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겹을 가지고 있어서 우삼겹 또는 삼겹 양지로도 불리는데, 여기 알 업진과 덧살을 제거하지 않았을 때 냉장 상태로는 삼겹 양지로 부르고요. 그리고 냉동 상태로 얼려서 얇게 썰어내면 우삼겹으로 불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업진 안살이 되겠습니다. 업진 안살을 떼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업진 안살이에요. 말 그대로 업진살 안쪽에 위치한 부위예요. 업진 안살은 비교적 연하고 육즙에서 약간 단맛이 나는 게 특징인데요. 또한 업진 안살은 모양과 맛이 안창살과 비슷하기로 유명하죠. 커팅해서 보여드릴게요. 덩어리 상태에서도 이렇게 안창살하고 비슷한데요. 자, 이렇게 안창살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치마양지와 그리고 치마살 그리고 앞치마살은 아래 복부 쪽에서 나오는 부위인데요. 손질을 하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마 양지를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앞에 놔두고, 그리고 치마살과 앞치마살을 분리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치마살 뒤에 또 하나의 치마 양지가 나오는데요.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치마양지는 마블링이 꽤 좋죠. 근막을 잘 제거해서 육개장 또는 장조림 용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특이점은 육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오래 끓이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이 상당히 좋아서 오래 끓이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죠. 다음은 치마살입니다. 치마는 이름대로 주름치마와 같은 형태를 지녔다고 해서 치마살인데요. 다들 들어보셨나요? 네. 어우, 리액션이 좋네요. 좋습니다. <laughs> 치마살은 식감이 부드러워서 구이용으로 많이 드시고 신선할 땐 육회나 사시미로도 좋습니다. 자, 드디어 대분할 양지의 마지막 소분할 부위 앞치마살이에요. 방금 치마살이 주름치마의 모습이었다면 앞치마살은 앞치마를 닮아서 앞치마살이라 불리는데요. 어때요? 제 앞치마하고 잘 어울리나요?
아니요.
응? 방금 아니요라고 하신 분 누구죠? 앞치마살은 업진살 밑에 있는 부위예요. 커팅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시면 결이 일정해서 장조림용으로도 좋지만 또 식감이 쫄깃해서 육회로도 좋아요. 그래서 원육 상태에 따라 구이용으로도 좋으니까요. 맛있는 앞치마살 많이 드세요. 자, 이렇게 양지를 모두 세분화해 보았는데요. 양지 머리죠. 결이 일정하고 좋아서 국거리, 장조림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차돌박이는 얇게 썰어서 구이용이나 숙주찜, 차돌짬뽕 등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업진살인데요. 이렇게 삼겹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덧살과 지방을 제거하면 우리가 아는 업진살이 되는 거고요. 덧살과 지방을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삼겹양지라고 부르고요. 얼려서 얇게 썰어내면 우삼겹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업진 안살인데요. 국거리용으로 활용이 되는데 원육 상태에 따라 로스구이도 가능한 부위입니다. 다음으로 치마 양지인데요. 결이 일정하고 육질이 부드러워서 오래 끓이지 않아도 되는 국거리용 또는 장조림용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치마살이고요. 로스 구이용으로 많이 드시고 신선할 때는 육사시미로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앞치마살인데요. 결이 일정해서 국거리나 장조림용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요. 원육 상태에 따라 구이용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구이용, 국거리용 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우리 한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 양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양지로 끓인 맛있는 고깃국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로 한우산업 종사자분들을 위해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